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아, 뻘쭘하구만. 장마철에 오토바이 관리하는 법에 대한 되게 기본적, 장마철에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바이크를 실외에 보관하시는 분이 있고, 여기처럼 지금 이런 실내 주차장에 보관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실내 주차장에 보관하시는 분은 큰 문제가 많이 없죠. 사실은 이 습도에 대한 문제를 생각하셔야 돼요. 실내에 주차하시는 분 먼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실내 주차하시는 분들은 비를 맞을 일은 없어요, 사실. 어, 근데 장마철이나 습도가 높은 여름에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역시 습기인데, 습도가 높은 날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은 사실은 이 안에 되게 습도가 높아서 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안쪽에 계속 고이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지금 실내 주차장은 사실은 비를 맞을 일은 없지만 그래도 바이크 컨디션에 절대 좋을 리가 없습니다. 금속류의 부품들은 그냥 밀폐된 곳에 놔두면은 녹이 슬게 돼 있어요. 이래저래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녹이 겉에만 스는 게 아니라 이 수분이 깊숙이 침투해 가지고 이 기계 바이크 안쪽까지 전부 습도, 습기가 침투해서 녹이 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실내 바이크를 주차하시는 분들은 커버를 덮으더라도, 물론 이제 실내 주차하시는 분들도 먼지가 많이 쌓일 수 있어요. 오랫동안 바이크를 안 타게 되면. 커버를 덮어 두시는 건 좋은데, 어, 덮어 두시더라도 정말 습도가 높은 날은 커버를 벗겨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예 그냥 커버를 안 씌우고 벗겨 놓은 상태로 놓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커버를 씌운다 하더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아래를 일부러 많이 띄워놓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위쪽에 이런 식으로 쪼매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네, 위쪽을 쪼매서 타이로 묶은 다음에 전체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닥에서 카바가 약간 뜨게 돼요. 이런 식으로 띄워놓은 상태로 만드셔서 실내 커버를 씌우더라도 씌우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실제로 이 아래쪽에 이렇게 떠 있으면은 아무래도 습도가 덜 껴요. 그리고 이제 공기가 순환이 어느 정도는 됩니다. 근데 이거를 아래까지 완전히 덮게, 실제로 대부분 바이크 커버들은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아래까지 완전히 바닥까지 덮여요. 근데 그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습도가 빠져나가질 못합니다. 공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습도가 낀 상태에서 안에서 녹이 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일단 온갖 해충이랑 벌레들이 이 안에 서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거미는 기본이고, 뭐 거미는 그렇다 쳐. 근데 문제는 거미보다 막 이나 뭐 바퀴벌레 이런 애들이 이 안에 막 알을 까고 이럴 수가 있어요. 상당히 기분도 더럽고 <laughs> 라이딩 중에 나중에 막 이 잡고 다녀야 돼요. 예, 이한테 물리고 막 난리 납니다. 일단 더럽죠. 어, 이래저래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항상 아래쪽을 약간 띄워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띄워 놓는다 하더라도 정말 습하지 않은 날은 그냥 아예 벗겨 놓으세요. 그냥 놔두는 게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먼지 좀 쌓이고 이러는 거는 가끔 뭐 물청소하면 되지만 걸레로만 닦아도 되잖아요. 근데 괜히 커버, 커버 덮어두다가 뭐 녹이라도 슬면은 골치 아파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 커버 재질 같은 경우는 밑에를 아무리 띄워놓는다 하더라도 사실 위쪽으로 통풍이 되는 커버가 아니에요. 근데 요즘 커버들 중에는 위쪽에 통풍구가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장시간 카바를 씌워 놓으실 때는 되도록 그런 애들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통풍구가 있는 커버들은 가격이 좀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코미네 제품 중에서도 이 위에 뭐 이렇게 옆에가 망사로 돼서 뭐 찍찍이로 여닫고 이러는 막 텐트에 들어가는 것처럼, 여러분들 비옷 입어도 비옷도 등 쪽이나 뭐 이런 데 배출구가 있잖아요. 땀이 습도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된 애들이 있는데, 국내 제품은 아마 거의 없을 거고 코미네 제품 중에 그런 게 있는데 가격이 좀 셉니다. 그래서 실내에 오래 주차하시고 싶은데 그냥 알뜰하게 하시고 싶은 분은 국, 국내 커버 중에 제일 싼 애 있어요. 그냥 나이론 천으로 된 싸구려 뭐 오천 원에서 팔천 원짜리 요런 애들이 있는데, 그거를 사신 다음에 위쪽을 갖다 인두나 뭐 아니면 알아서 뭐, 뭐 커터칼로 뚫으셔도 돼요. 이쪽에 통풍구를 그냥 뚫으세요. 그냥 적당히 구멍을 이렇게 그냥 내세요. 어, 구멍을 낸 채로 싸구려 커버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덮어 놓으시면은 실내에서 장시간 덮어 놓더라도 습도가 생기는 거를 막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은 가끔 벗겨주시고 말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외에 주차하시는 분들은 이게 가장 문제예요. 실외는 일단 실내랑 다르게 일단 여름 장마철에 비가 내려버리죠. 그럼 비를 맞게 됩니다. 당연히 안 좋겠죠. 일반 아까 말한 그런 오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 싸구려 카바들은 기본적으로 나일론 천이기 때문에 방수 성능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사고 뭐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는 방수가 될 수도 있는데 그 기간이 지나버리면은 코팅이 금방 날아가요. 겉에 있는 미세한 그 방수 코팅이 날아가서 그 이후부터는 아예 방수가 안 됩니다. 그냥 비가 오면 안으로 비가 다 새 들어가고 다 젖어버려요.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비를 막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사실 방수 효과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물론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어쨌건 그런 애들은 비를 피하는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최소한 어느 정도 가격이 나가는 제품이나 아니면은 뭐 타포린이라는 재질로 된 그런 커버들이 있어요. 지금 이 커버 같은 경우도 싼 건 아니에요. 요 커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재질이 좀 독특하다는 걸 아실 수 있는데, 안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고무로 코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방수가 완벽하게 돼요. 얘는. 얘는 아무리 비를 많이 맞아도 절대 속으로 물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겉은 이렇게 천으로 돼 있어요. 튼튼하고 엄청 질깁니다. 가격도 대신 조금 나가죠. 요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타포린이라는 재질로 된 애도 있는데, 걔 같은 경우는 아예 겉에 코팅이 돼 있어요. 겉에 고무 코팅이 돼 있는데 그런 재질도 거의 완벽하게 방수가 됩니다. 근데 좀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타포린 재질은 부서져요, 겉에가. 몇 년 쓰다, 물론 이제 몇 년 써야 되지만 겉에가 좀 찢어지고 부서지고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요 제품을 결, 최종적으로는 요 제품을 가장 선호하게 됐어요. 그리고 타포린 재질이라는 애는 무게가 좀 엄청 무겁습니다. 그래서 좀 보관할 때도 불편해요. 사실 무게도 나가고 부피도 좀 큰 편이에요. 애가 워낙 두꺼워서. 어쨌건 저는 요 제품을 되게 오랫동안 잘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방수 처리가 확실히 된 제품이 아니면은 사실 장마철에 오랜 기간 방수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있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요런 류의 카바들이나 방수 기능이 지원되는 애들을 씌워야 되는데, 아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런 천으로 된 재질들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천들이 어쩔 수 없이 여러 조각으로 이, 이어 맞춘 커버기 때문에 요런데 천이 항상 모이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에서 물이 좀 많이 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쪽을 아예 그냥 모아 가지고 이렇게 타이로 묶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비가 절대 새 들어가지 않아요. 혹시라도 박음 재봉 부분에 물이 샌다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예를 들어 이런 부분도 만일에 물이 샌다 이러면은 이걸 당겨서 이렇게 말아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아예 타이로 묶어 버리세요. 그러면은 절대 비가 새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비는 막았다고 칩시다. 어, 비는 막았다고 치는데 그 다음에 발생되는 문제는 뭐냐면은 아까 말한 습기예요. 실내에 주차할 때도 장마철에는 습도가 막 높아서 막 습기가 끼는 경우가 있는데, 밖에다 내다 놓을 때는 이건 직방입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외에다가, 야외에다가 카바를 야외에 보관하시는 분들은 카바를 씌우되 가급적이면 아까 말한 통풍 기능이 있으면서 방수 처리가 잘 되는 그런 고급 제품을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그런 제품이 아니다라면은 비가 그친 다음에는 되도록이면 카바를 무조건 벗겨 놓으세요. 어, 그렇지 않으면은 실제로 장마철이나 여름에 습할 때는 한 며칠만 습한 채로 카바를 덮어놓으면은 이 안에가 완전 습기로 가득 차가지고 해가 밖에서 내리쬐고 있는데도 이 안에는 습도가 빠져나가질 못합니다. 안에가 물이에요, 물. 그러면 그 상태로 며칠 방치하면 실제로 녹이 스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이크에. 흔하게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장마철에 비를 맞고 카바를 씌워 놓으시면은 반드시 커버를 벗겨서 해가 뜨거나 아니면 비가 안 내리는 날에는 무조건 벗겨 놓으세요. 그래야지 안에 습기가 끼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햇볕이 좋은 날이 있으면은 반드시 카바를 벗겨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자연 건조를 시키세요. 그런 식으로 건조를 시킨 다음에 다시 카바를 덮어놓거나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이 속의 깊은 곳에서 이미 녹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뭐 외부에 생기는 녹 같은 거는 그냥 간단하게 제거라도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안쪽 기판 부분이나 전자장비 부분, 그리고 각종 커넥터류 요런 데 녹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이건 눈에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찾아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습도라는 게 의외로 되게 무서운 거예요. 반드시 야외에 바이크를 주차하시는 분들은 그걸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야외에 비 오는 날 바이크 커버를 씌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길이를 조절해서 반드시 아래 조금 띄워 놓으세요. 네, 이렇게 해야지 그나마 습기가 빠져나갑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비가 막 올 때 땅에 물이 튕겨가지고 이, 이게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 여기서 바닥에 비가 막 내리치면은 물이 튕기면서 이 안쪽으로 막 물이 다 묻고 막 흙이 막 흙탕물이 막 튀면서 막 모래 꾸정물들이 여기 막 다 튀어요. 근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닦으면 되지. 그게 싫어서 대부분 이걸 갖다 아래까지 완전 내려놓고 완전 공기가 안 통하게 밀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한 대로 안에서 습기가 완전 빠져나가질 못해서 엄청 고습 상태가 돼서 녹이 슬기 쉽고요. 그리고 각종 벌레, 해충들이 안에다가 막 알 까고 난리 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안 좋은 게 이런 식으로 바닥을 완전 덮어놓잖아요. 그러면은 이 커버랑 땅이 붙어 있으면서 거기에 또 각종 오물, 뭐 흙탕물 이런 애들이 여기 아래쪽에 다 달라붙습니다. 나중에 그거 제거하는 것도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커버가 또 심하게 오염이 됩니다. 바이크에 뭐 흙 튀고 흙탕물 튀고 이런 거는 나중에 씻어내면 돼요. 네, 괜찮습니다. 씻어내고 이러면은 해결이 될 수 있는데, 어차피 커버로 완전히 아래 덮어놓는다고 해도 뭐 습도나 물이 튀는 걸로부터 백 퍼센트 보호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야외 주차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꼭 염두에 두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습기 끼는 게 훨씬 바이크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카바를 아래까지 완전 늘어뜨려 놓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띄워 놓으세요. 그게 커버도 깔끔해지고 바이크의 습기도 끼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야외에 보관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띄워 놓으면은 특히 바람에 취약해져요. 그래서 어, 요즘에는 대부분 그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에 구멍이 있어서 여기에 와이어 락으로 휠이랑 같이 커버가 날아가지 않게 막을 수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얘도 지금 끈을 당기면은 하단 쪽을 이렇게 당겨서 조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 쪽이 딱 조여지게 되는데 그렇게라도 하시면은 바람에 어느 정도는 안 날아갈 수 있어요. 근데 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 장마철에 바람 많이 불고 이러잖아요. 이런 카바를 씌워놨을 때 실제로 바이크가 넘어가 버립니다. 이 바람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놓는다 하더라도 바람이 불면은 지금 이 휠 사이사이로 이런 사이사이로 바람이 빠져나가질 못해서 근데 이, 이, 이런 구멍으로 바람들이 빠져나가야지 바이크가 바람의 저항을 받질 않는데 이걸 막아놓게 되면은 이 면 전체로 거대한 간판이 돼버립니다. 거대한 벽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바람이 맞으면은 실제로 바이크가 넘어갑니다. 자, 이거는 비바람이 많이 부는 날 흔하게 많이 발생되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배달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뒤에 있는 거대한 배달통, 그것 때문에 바람이, 비바람이 좀만 불면은 커버를 안 씌워도 그 통에 바람이 세게 맞으면서 실제로 바이크들이 줄줄이로 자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 미들급이나 리터급 바이크들 무게가 엄청 무겁죠. 절대 힘으로 어지간해서 밀어서 안 자빠지지만 실제로 바람의 힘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리터급 바이크를 타시는데 커버를 씌워놓고 밖에 내놨다가 실제로 바람이 부는 날 바이크가 혼자 자빠졌어요. 처음에는 누가 테러한 줄 알았는데 씨씨티비를 나중에 보니까 바람 불어서 애가 지 혼자 자빠지더라고요. 그 정도로 바람의 힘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이쪽으로 불 때, 이쪽으로 불 때는 사이드 스탠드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절대 어지간하면 안 넘어가요. 근데 반대쪽에서 바람이 분다. 네, 반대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이쪽으로 힘을 받게 되면은 네, 그대로 넘어갑니다. 태풍이 불고 바람이 많이 불면서 이제 비가 내리는 날은 커버를 그냥 씌우질 마셔야 돼요. 그래야지 오히려 바이크가 망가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피해를 네, 최소한으로 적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길이를 더 올리세요.
이걸 더 올려서 네, 바퀴 쪽이랑 하단 쪽은 거의 드러나게 이런 식으로 올려서, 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올려서 카바를 씌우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상단부에 비가 맞아서 뭐 빗물이나 이런 게 기계 내부로 침투하는 건 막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하단 부분은 노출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비로부터도 최소한 어느 정도 기계 장치들을 지킬 수 있고 바람이 불 때도 넘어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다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카바 벗겨버리세요. 예. 대신에 그렇게 비가 맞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카바를 씌워도 마찬가지예요. 실외에서 비를 맞게 되면 안에가 엄청 습해지기 때문에 지면으로부터도 젖고 나서 수증기가 올라와서 이 카바 안쪽으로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장마철에 카바 씌웠다가 나중에 벗겨보면은 이 안에가 다 막 물로 젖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장마철이나 이럴 때 바이크 카바를 씌우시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통풍 기능이 있는 카바를 활용하시는 걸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통풍 기능이 있는 카바를 쓴다 하더라도 비가 어느 정도 그치면은 무조건 벗긴 다음에 햇볕에다가 바이크를 말리세요. 그런 식으로 수분을 완전히 증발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일주일 이상 안 타고 뭐 한 달 가까이 안 타고 막 이렇게 오랫동안 바이크를 보관하시는 분들은 실내가 됐던 실외가 됐건 상관없이 하나 가끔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바퀴의 위치를 조금씩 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타이어에 받는 부하를 좀 덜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냥 돌리면은 솔직히 감으로 그냥 바이크를 밀었다가 다시 내가 주차하는 곳에 갖다 놓으면은 사실 이거는 운이긴 한데 재수가 없으면은 내가 방금 세워놓던 그 위치에 하중이 그대로 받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도 바뀌지 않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작은 팁이 있는데, 자, 요런 식으로 예를 들어 내가 타이어가 지금 세워놓은 위치가 어, 이쪽이다. 뭐 어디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자, 약간 움직였지만 네, 벌써 위치가 많이 바뀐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위치를 바꾸신 다음에는 다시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붙여 놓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 놓으시면은 다음번에 또 한 뭐 일주일 이상 이 주 정도 지났을 때, 아, 또 바이크를 요번에도 왠지 주말에만 탈라 그랬는데, 아, 또 비가 와서 요번에도 못 타겠다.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바이크를 못 타겠네. 이런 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말에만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그런 게 많이 생기는데, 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평일에는 바이크 탈 시간이 없어서 직장 생활하고 거의 주말에만 레저용으로 많이 타기 때문에 주말에 비가 와버리면은 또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놓으면은 다음번에 또 똑같은 위치에 하중이 받지 않도록 휠의 위치를 좀 바꿔놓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장마철이 뭐 아니다 하더라도 바이크에 커버를 씌워 놓는 거는 실외에 주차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덮어 놓으셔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일단 여름에 이 뜨거운 햇빛이 바이크의 플라스틱을 전부 삭게 만들어요. 이게 눈으로는 처음엔 티가 안 나지만 이게 몇 달 지나고 몇 년 지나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런 뭐 고무 튜-, 튜브류나 뭐, 뭐 시트 부분이나 이런 플라스틱 부분, 네, 요런 플라스틱, 플라스틱 부품류, 그리고 이런 고무 튜브류, 네, 이런 시-, 실리콘 튜브류, 어, 막 이런 애들이, 요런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고무류 부품들이 햇볕을 계속 받으면은 이 기름기가 빠져나와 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경화가 시작됩니다. 어, 기름이 빠져나와 버리면은 나중에 얘가 딱딱하게 굳어서 쪼개지고 부서져요. 근데 그 수명을 단축시키는데 가장 악영향을 끼치는 게 직사광선입니다. 그래서 바이크를 밖에 오래 세워놓을 때는 반드시 싸구려 커버라도 씌워주시는 게 좋아요. 직사광은 무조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 바이크에 뭔가 이런 뭐 금속 부품류, 어, 요런 거나 평소에 녹이 왠지 발생된 적이 조금 있거나 장시간 뭐 카바를 씌워놓거나 뭐 장마철에 습도가 높은 시기에 가급적이면은 뭐 기름 같은 걸 발라 놓으셔도 좋아요. 근데 이 기름을 바른다고 할 때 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더블유디 사십 있잖아요. 그거를 막 뿌려 놓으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블유디 사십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더블유디 사십은 플라스틱도 삭게 만들고요. 그리고 각종 고무류, 아까 말한 이런 튜브류, 더블유디 사십이 침투해서 이런 거를 망가뜨려요. 나중에 고무가 불어서 찢어집니다. 절대 더블유디 사십은 그런 용도로 쓰시면 안 돼요. 더블유디 사십은 윤활 목적보다는 녹을 제거할 때 뿌려서 녹을 막 움직이면서 긁어내고 한번 닦아주는 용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더블유디 사십은 뿌려놔도 금방 증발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윤활 제품은 가장 좋은 거는 실리콘 그리스라는 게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한 통 사면은 뭐 몇 년 쓸 수 있으니까 이 실리콘 그리스라는 거는 플라스틱이랑 금속이랑 뭐 실리콘, 고무류 이런 애들한테 절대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을 많이 뿌려 놓으면은, 뿌려 놓고 뭐 걸레로 좀 닦아 놓으시고 이러면은 뭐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녹 같은 거에 예방이 된다는 거. 그리고 뭐 이런 고무 부품류, 이런 부싱류, 이런 고무 제품 쪽에도 실리콘 그리스를 뿌려서 발라놓고 뭐 살짝 닦아놓고 이러면은 어, 고무가 기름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최대한 늦출 수 있어요. 이 고무라는 거는 기름기가 있을 때 말랑말랑하고 이렇게 쫀쫀하게 살아있는 겁니다. 근데 그 기름이 다 빠져나가면은 경화돼서 찢어지고 쪼개져요. 실리콘 그리스를 어느 정도 발라놓으면은 확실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의 보호가 되는 거지, 사실 고무류가 뭐 삭아서 수명이 정말 다 된 애들은 교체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야외 세워놓고 직사광을 그대로 쐬면은 수명이 훨씬 빨리 단축된다는 거, 어, 요걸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마, 뭐 이렇게 바이크 오랫동안 안 타실 때는, 요건 뭐 장마철 뭐 에도 해당될 수도 있겠는데, 안 타실 때는 가급적 이 안에 연료를 꽉 채워 놓으시는 거 모두 아시죠? 왜 그러냐면 안에 빈 공간이 많이 생기면은 그 안에 녹이 슬 수 있어요. 탱크 안쪽으로. 그래서 장시간 바이크를 정말 안 타야 된다 이럴 때는 아예 그러면 이걸 열어놓고 기름을 다 뺄 수는 없으니까, 네. 뭐 열어놓고 기름을 다 빼면은 뭐 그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기름을 최대한 많이 채워서 이 안에 빈 공간이 가급적 없도록 만들어 주는 게 뭐 여러모로 도움이 된다고들 해요. 자, 그러면 요번 시간에는 어, 장마철에 바이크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뭐 도움이 되셨다면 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